그러므로 여러분은 성경을 대하실 때 죄라든지 구원이라든지 은혜라든지 이런 것들의 개념을 국어사전의 개념으로 동화책 수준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죄라는 건 단순히 인간들이 합의하고 정의해 놓은 도덕과 윤리 그리고 사회법이 요구하는 어떤 행위 규범을 잘 준수하지 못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인간들은 얼마나 이 교묘하고 교활한지 그런 거 몇 개 정해놓고 요거만 안 하면 잘 사는 거, 착하게 사는 거라고 지들끼리 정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지나가는 여자 보고 음욕만 품어도 간음이라 그래요. 그리고 그건 돌로 쳐서 죽여버리라 그런단 말입니다. 근데 인간들이 아니야, 사건화되어 저질러지지 않은 것까지 어떻게 벌을 하겠어라고 자기들끼리 합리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죄라고 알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까지도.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한 피조물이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다 죄예요. 그게 죄인이에요. 그것이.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종적인 관계 속에서만 그 개념 성립이 가능한 거예요. 인간들 사이에서의 그 횡적 관계에서는 기실 죄라는 개념이 성립이 안 돼요. 왜? 그 서로의 영광을 위해서 살 의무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그걸 죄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들 사이에서는 뭐 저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무슨 죄가 성립이 돼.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도 내가 하나님께만 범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동안 착하게 살았는데 그게 착한 게 아니었군요. 진짜 착함과 진짜 죄가 뭔지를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을 맡은 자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 시편 51편을 인용해다 쓴 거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3절 4절이 거기서 인용된 거란 말입니다. 다윗이 이야기한 것처럼 죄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만 그 개념이 성립이 될 수 있는 거지만, 그렇게 내가 내 영광을 위해서만 살 때 다른 이들을 무시하고 다른 이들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것도 죄 맞아요. 그러나 진짜 죄는 하나님과 나와의 종적 관계에서만 성립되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인간 관계에서의 이해 득실, 그 결과로 죄를 따진다니까요. 쟤가 나 때렸어요. 죄예요. 쟤가 내 거 훔쳐갔어요. 죄예요. 다 나예요. 나. 하나님은 없어요. 교회에서 유일하게 실종된 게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에요. 버리라고 한 율법은 덕지덕지 다 끌어다 모아놨는데 진짜 계셔야 할 하나님만 없어졌어요. 교회에서.